안녕. Hi. 어, 반갑습니다. 음, 예쁘죠? Hi. 네, 오늘은 그 제사 부 스트레스 시리즈 마지막 제사 부인데요. 스트레스의 조절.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조절, 즉 컨트롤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대처 방안은 뭐가 있는지에 대하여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해요. 제사 부 마지막입니다. 똑같은 스트레스일지라도 개인이 받는 스트레스는 각각 다를 수 있습니다. 하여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컨트롤 잘하고 조절할 수 있는지 그 변인요, 변화인자, 매개체를 세 가지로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 조절 변인입니다. 개인의 특성이 중요합니다. 흔히 이론가들은 스트레스를 A형, B형으로 나누지요. A형 행동은 B형에 비하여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과다하게 노출되는 생활 방식과 그 스트레스에 관하여 폭발적인 감정 반응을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스트레스 유형을 A형, B형, C형, C형, D형이 있는데 그중 에이비가 중요해요. 에이비 중심으로 볼 겁니다. 이런 것을 정의한 사람은 프리드만과 로제만이라는 학자가 스트레스는 에이비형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A가 아니라 B 유형이 되면 스트레스를 훨씬 완화시킵니다. 그럼 먼저 A형은 뭐냐? A형은 쉽게 화를 낸다. 평소 활동이 공격적이고 적대적이며 참을성이 없다. 사내의 활동이 경쟁적이며 승부에 집착한다. 그 다음에 시간의 절박감, 긴박감과 경쟁적 성취욕이 강하다. 근무 시간을 철저하게 지킨다. 이 A형이 A. 아주 어태커, 공격적이에요. 어태커형이라고는 이야기 아니고 그냥 A형이에요. 혈액형하고 다릅니다. 제가 지었죠. A는 어태커형이다. 아주 공격적이다. 손해보면 안 돼, 이 사람은. 승진, 승급에도 앞에 나가야 돼. 먼저 가야 돼. 그 중에 적군이 많이 생기는 거죠. 시기 질투자가 많이 생깁니다. 직장 동료 중에 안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보다 더 많아지는 거죠. A형 안 좋아요, 지금. 근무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고요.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많은 일을 성취하려 하며 일의 과정을 즐기지 못하는 사람.
자기 반대자에 대하여 강력히 대처하고 스트레스 상황의 가세를 더 빨리 포기합니다. 관상동맥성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프리드만과 로제만은 정의한다. 여러분 A형 되실 건가요? 우리는 B형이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저도 여지껏 A형이었는데 그래도 노력하여 지금은 B 쪽으로 좀 제법 와 있는 것 같아요. 제 스트레스형은 B형인데 여러분도 B형이 되도록, 아, 그래도 A형이 강한 것 같아요. 부단히 지속적으로 계속하여 B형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B형 가봅시다. B형이 되어야 합니다. 이거를 개인의 성격이라 합니다. B형으로 차분한 성격, 평온함을 특징으로 합니다. 제가 좀 그리 B나요? 두 번째, 시간에 대한 걱정이 덜하고 여유를 가집니다. 일 처리에 있어서 여유 있게 대처하지요. 털털하고 사람을 잘 이리 사귀입니다. 이 사람 사귀도 이 사람도 사귀고 이 사람도 사귀고. A형 성격 유형과 달리 각종 질병 발, 발병률도 낮은 편이지요. B형은 제가 지었어요. 누가요? 의령촌놈이요. 바보형의 바 B입니다. 우리는 B형이 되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감소시킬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사회적 지원 변인입니다. 사회적 지원에는 정서적 지원, 즉 직장 동료든 상사든 부하 직원이든 집의 가정 패밀리에서 지원되는 정서적 지원은 스트레스를 완화 감소시킵니다. 이런 거죠. 직장도 마찬가지, 집에서도 마찬가지. 여보 존경해요. 아니면 과장님 존경합니다. 여보 당신 사랑해요. 와, 과장님 멋있어요. 과장님 사랑합니다. 사장님 믿을만 합니다. 사장님은 저는 믿습니다. 신뢰요. 관심. 당신의 관심이 저는 참 많아요. 너무 좋은 부인이네요. 이러한 정서적 지원 and 수단적 지원, 금전, 시간, 환경인데, 이를테면 보너스를 뭐, 뭐 조금 뭐, 이를테면 한 백만 원 준다든지 이백만 원 준다든지, 아니면 시간요, 어, 일주일간 좀 쉬게 해준다든지, 연차 휴가를 제외한 추가 휴식 휴게 시간을 준다든지, 환경을 개선한다든지, 사무실을 바꿔준다든지, 에어컨 더 빵빵, 책상, 컴퓨터, 모니터, 키보드, 뭐 새로 세팅 이렇게 그 뭐 형광등을 바꿔준다든지, 이 환경을 개선해줘도 이런 것을 수단적 지원이라는데, 이런 것에도 스트레스를 컨트롤, 조절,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지원은 직무 스트레스를 낮추는 동시에 직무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거를 주장한 사람은 비르라는 사람입니다. B E E H R, 비르 이런 사람이 이야기했습니다. 평상시 주위 동료 어, 사람들에게 잘해주게 되면 그런 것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다운시키지요. 세 번째, 통제의 위치입니다. 내재론자, 사건의 발생과 결과를 자기 행동으로 보고 스스로가 스스로 통제가 가능하다고 인식하는 사람이 내재론자인데, 이 내재론자가 외재론자, 사건의 발생과 결과를 기회나 운과 같이 어떤 외적 요인에 의해 결정된다고 인식하는 사람을 외재론자 그랬습니다. 보다 스트레스 상황을 보다 효과적으로 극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내재론자가 모든 책임과 결과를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내재론자가 외재론자, 모든 책임과 결과를 외적 요인과 운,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외재론자에 비하여 내재론자가 스트레스에 강합니다. 왜? 내 인지를 바꾸면 되니까. 외재론자는 내가 컨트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과가 안 좋을 때는 내 책임이야. 이를테면 시험을 쳐서 떨어지는 것도 어떤 그분의 강사보다 내가 조금 이 열심히 안 했지, 아니면 초점을 좀 못 맞췄지, 다음에는 이런 걸 좀 보완하여 준비해야 되겠네. 이럴 때 스트레스가 완화되지. 그, 그 사람 때문에, 그분 때문에, 외적 요인, 그런 상황 환경 때문에 안 됐어 이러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물론 외재적 요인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인정해요. 가능한 내 책임으로 돌리는 것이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중요한 조절 요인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예, 마지막으로는 스트레스 예방 및 대처요. 봅시다. 첫 번째요. 첫 번째, 스트레스 및 예방 대처는 제가 여섯 가지로 이야기할 겁니다. 첫 번째, 빨리 끝납니다. 가치관을 전환시켜야 합니다. 적절한 스트레스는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생각이요. 가치관 전환입니다. 목표도 중요하지만 그 가정 중심의 사고 변화를 조금 무겁게 가져가면 또 그 결과에 크게 연연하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고, 두 번째, 스트레스에 정면 도전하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됩니다. 정면 도전입니다. 대도무문이라는 말이 있지요. 큰 길은 대도요. 문이 없다라고 했거든요. 스트레스는 막 부딪혀야 할 때는 부딪혀야 합니다. 정면 도전하여 그 스트레스를 주는 분하고 어, 대화를 해본다든지, 철수 회피는 스트레스를 그대로 남아있어요. 세 번째, 가슴 속에 한을 털어내야 됩니다.
우리 민족은 특히 이 가슴에 한이 많다 그래요. 누구에 대한 원망, 분노, 적의, 적개 이런 것이 있지 않나요? 저도 있어요. 대학 다닐 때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이 있었어요. 대학 이 학년 마치고 삼 학년 때 저희 때 알오티씨 시험 쳤는데 알오티씨 제가 운동도 좀 했고 성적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이 알오티씨 한과에 한 명 되는데 그 애가 된 거예요. 원망, 분노, 적이 적게 내 가슴이 한이 남아있어서 내가 어디 시험 칠 적에도 또 그런 놈 있나, 또 불리하게 영향받지 않나 이런 것이 미해결 과제로 남아있기도 하지. 이런 한을 지금 벗어야 돼요. 계속 남아있으면 내만 감정 착취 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상황이 자신의 내면에 있다는 점을 항상 인식해야 되고요. 다들 폐, 다들 폐 눈목류. 때로는 눈을 좀 닫고요. 눈을 살 이렇게 감는 거죠. 내릴 강자입니다. 내리다 하강할 때 밑으로 내려가다 강심, 마음을 내려놓아야 할 때는 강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눈을 조용히 감고 모든 것을 내려놔 버려야 돼요. 어디에 연연해 있으면 계속 남거든요. 두 번째는 과욕을 버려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어, 그럴 수 있겠지. 어, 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함으로써 전반적으로 그런 생각을 함으로써 가슴속에 있는 한, 원망, 분노 이런 것을 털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상황이 모두 뭐라고? 자신의 내면 안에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고, 네 번째요. 긴장 방출률을 최대한 높여야 합니다. 티디알이라는 것은 Tension Discharge Rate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긴장, 긴장의 영어로 스트레스입니다. 그 스트레스를 방출해내는 비율을 높여야 돼요. 여행을 간다든지 번지 점프를 한다든지 하동에가 집, 집 와이어를 타가지고 치고 내려간다든지 나르는 새가 된다든지 하여 긴장 방출률을 높여라. 무스트레스라 그래요. 즉 우리 몸에 기분 좋고 상쾌하고, 그죠? 기분 좋게 해주는 어떤 경쟁심을 높여주는, 하고 싶어 하는 욕구를 올려주는 그 유스트레스를 주기도 해요.
하여 긴장 방출률을 늘려서 그 distress를 eustress로 이렇게 바꿔내는 이 역할 기능을 해줘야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균형 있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됩니다. 두 시 주무셨다가 세 시 주무셨다가 열 시 주무셨다가 이 규칙적이지 않으면 우리 몸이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여 신체와 심리 결합돼서 더 스트레스를 크게 가져갈 수도 있겠지요. 균형 있는 생활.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삐리리리 여섯째. 취미, 흔히 하는 이야기죠. 오락, 운동을 통해 생활 장면을 전환한 활동을 규칙적으로 하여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긍정적 에너지를 주는 유스트레스는 오직 자신의 적극적인 노력에 의해서만 획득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번씩 붓글씨를 쓸 때가 있습니다. 쑥 빠져버리지요. 하여 지금까지요. 제사 부요. 스트레스 조절에는, 스트레스 조절에는 세 가지를 제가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대처는 여섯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어찌 스트레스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 적절한 스트레스 조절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갑시다. 희망은 젖지 않게, 꿈은 실현되게, 그리고 천천히 지혜롭게. 여러분, 실직은 무능이 아닙니다. 사장님이 잘못해도 우리는 밀려날 수